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무슨 메이크업이지 이게? 약간 오늘은 완전 꾸꾸꾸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거고요. 하파크리스틴 거 껴줄게요. 일단은 여기 뒤가 살짝 처져가지고 제가 뒷라인이 약간 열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화장하기 전에 무조건 필수로 립밤을 발라주고 시작해주셔야 돼요. 립밤 바르고 립 바르는 거랑 안 바르고 바르는 거랑 차이가 커서 여러분 저 뭐 달라졌지 않아요? 로션을 발라줬기 때문에 베이스를 발라줘야 되는데요. 요거 루나 거 이게 색깔이 장난 아니에요. 적당히 발라주세요. 조금만 너무 두껍게 바르면 뜨기 때문에 제가 칠 킬로그램를 진짜 금방 뺐어요. 제가 원래 진짜 최고 기록이 오십오 킬로그램까지 갔었는데 이건 진짜 아니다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이어트를 마음먹고 시작한 거는 오십오 킬로그램 찍고는 일 킬로그램를 일단은 그냥 뺐었어요. 좀 적게 먹어서. 그래도 더 빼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잖아요, 사람이. 그래가지고 아, 더 뺄까? 이래가지고 더 뺐는데 그냥 제가 진짜 조금 먹었어요. 밥을 두 숟가락씩만 먹고 젓가락으로 진짜 조금씩 이제 이렇게 많이 먹어가지고 약간 배불러 보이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클리오 거 써줄게요. 스파츌라로 얇게 해줄 거예요. 근데 이게 쿠션이 아니라 내용물은 파운데이션 거라서 그냥 파운데이션 쓰시면 됩니다. 그냥 매트 쿠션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자기한테 맞는 거. 찍어서 이렇게 이거 힘을 살짝 준 상태로 하면 더 얇게 되거든요. 이렇게 발라주고요. 스파츌라로 얇게 까는 게 제일 베스트더라고요. 이 파운데이션이 커버하는 게 아니라 아 전체적으로 퍼, 커버는 살짝 되겠지만은 이게 약간 세세한 부분까지 그 하나 한다고 두껍게 바르면 계속 피부가 갑갑해 보이기도 하고 갑갑하긴 하죠. 갑갑해 보이기도 하고 갑갑하고 그리고 쉽게 무너지고 밀리기 때문에 얇게 그냥 커버한다기보다는 이렇게 색만 이쁘게 맞춰준다, 밝혀준다는 느낌으로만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인중이랑 턱은 진짜 얇게 발라주셔야 되기 때문에 남은 걸로 그리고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써도 얼굴이 밝아지지 않는다 하시면 아까처럼 저처럼 베이스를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마는 한 겹만 발라주세요. 그냥 전체적으로 톤을 정리한다는 느낌으로만 요크로. 그리고 파우더를 해줄 건데요. 파우더는 바닐라 코코를 해줄 건데 이게 입자가 얇아서 브러쉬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거든요. 바로 퍼프에다가 하면 골고루 묻혀지지도 않고 한쪽에만 딱 발랐을 때만 그쪽 부분만 두껍게 되고 골고루 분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아! 진짜 중요한 거 안 했다. 그리고 컨실러 왜 말 안 해줬어요? 아까 피부 한 것보다 좀 더 어두운 컬러로 해주는 게 좋고요. 얇게 손에 힘을 빼고 스치듯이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파우더 칠해줄 건데 파우더는 눈부터 여기 낀 거 보이시죠? 손으로 한번 풀어서 하고 눈썹 하고 이마 들어가 줄게요. 이마 여기 가위 부분 있잖아요. 여기 부분을 잘 해주셔야 땀이 흘러도 잘 안 지워지겠죠? 하고 중간에도 이제 파우더를 좀 더 많이, 어머, 좀 더 많이 묻혀가지고 가위 부분을 완전히 뽀송하게 해주셔야 돼요. 만졌을 때 끈적거리지 않을 정도로. 근데 이게 피부 타입마다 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약간 복합성이거든요. 건성이시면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되고요. 그냥 자기 얼굴 그냥 하고 싶은 느낌대로 하면 되기 때문에 쉐딩을 해줄게요. 쉐딩은 항상 이거 쓰고 있고요. 그냥 어두운 거랑 이거 묻혀서 그 밑에 부분부터 뾰족하게 그려줄 건데 제가 여기에 그림자를 줘야 되나? 약간 이게 져 있어요, 그냥. 그래서 여기 부분 안 하고 그 윗부분을 전 그리거든요. 근데 사람 코마다 달라가지고 이거는 코 쉐딩은 제가 딱히 알려드려도 여러분들이 따라해도 똑같은 느낌이 날 수 없기 때문에 여기 밑에 요까지 쳐주시면 코 기신 분들은 짧아 보이거든요. 저는 하관이 살짝 짧아가, 짧다 해야 되나? 그냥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냥 조금만 깎아주고 있어요. 약간 스치는 것보다는 두드리면서 제가 하고 있거든요, 지금. 스치면 화장이 벗겨질 수 있기 때문에 살짝 통통통 튀기면서 <laughs> 하거든요, 저는. 약간 여기는 살짝 쓸어주고 끝부분은 이렇게. 저도 진짜 손 힘을 빼고 그냥 요렇게 여기 눈썹 뼈 여기까지 가면 안 되고요. 가기 전에 중간에서 끝나셔야 돼요. 그리고 쉐딩을 약간 요렇게 직각으로 하시면 남성스러워 보이기 때문에 C자로 둥그랗게, 또 여기서 너무 여기가 멀어지게 되면 여기 부분이 커 넓어 보여가지고 안 예쁘기 때문에 적당하게 그냥 눈썹 앞쪽까지 이렇게 둥그랗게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눈 앞에 검정색 쉐딩 컬러를 칠하게 되면 코가 이거 하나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데이지 않게 피해서 쉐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턱 여기 선을 그려주시는 거예요. 여기 한다고 그렇게 작아 보이지도 않고요. 여기 선을 더 선명하게 보이게 해가지고 가름해 보이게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저는 여기 턱이 좀 짧아서 요렇게 쳐줘야 되거든요. 이건 사람 얼굴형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 같은 얼굴형들 부분은 이렇게 해보세요. 헤어라인도 이렇게 한번 쓸어주시면 이마도 좁아 보이고 얼굴이 작아 보이기 때문에 눈썹을 그려줄게요. <laughs> 이렇게 해주고 앞에 부분 그냥 눈썹은 살짝 어, 어, 눈썹은 살짝 얇아진 거 말고는 똑같은 것 같거든요. 저는 요즘 항상 기분 좋게 블러셔부터 시작하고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두 개 사용해줄 거고요. 딱히 근데 화장법이 바뀐 게 없어가지고 일 대일 해서 아, 블러셔 방법은 좀 바뀌었어요. 제 얼굴이 살짝 이렇게 약간 너백이 조금 있기 때문에 중간으로 이렇게 블러셔를 해줄 거거든요. 눈 밑에 거의 벗어나지 않고 그냥 딱 여기 부분, 딱 요 부분 중간만, 여기 뒤로 가질 않아요. 이 여기부터는 내 얼굴이 아니다 가정하고 이렇게 블러셔를 발라줍니다. 하고 여기 아까 부분 쉐딩했던 부분에 살짝만, 얼굴 기신 분들은 여기 말고 여기 해주세요. 하강 계신 분들은 남은 양으로 그냥 한번 쓸어줄게요. 아, 하고 오늘 요거까지 써줄 건데요. 이거는 굳이 이거 안 사주셔도 되고요. 여기 있는 요런 붉은 색상 사용해 줄 거거든요. 요 컬러로 베이스를 잡고 들어가 줄게요.
잡아주고 애교살 여기 다 말고 여기 애교살 바로 밑에 이 부분만 뜨기 때문에 적당히만 하고 여기 위에다가 파우더를 이렇게 하고 먼저 트임을 그리고 애교살로 다시 넘어갈 건데 이 컬러, 어? 이거지? 어. 이 컬러 살짝만 올려주세요. 하고 뒤로, 제가 아이라인을 길게 그리기 때문에 좀 뒤로 많이 빼주셔야 돼요. 해주고 남은 걸로만 한 번만 애교살 밑에 쓸어줄게요. 두 번이네. 이제 요런 아무 컬러 쓰시면 되고요. 요, 요거 요 컬러랑 요 컬러 섞어서 이렇게 살짝만 톡톡 앞뒤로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일자로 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지금 너무 빨갛잖아요. 이러면 망! <laughs> 망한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색깔 살짝만 빼주면 되거든요. 앞으로 살짝 끌고 와서 여기 눈 앞머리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위에 요거 한번 해줄게요. 이렇게. 이게 또 나중에 되면 붉은기 이게 또 사라지면서 연해지기 때문에 똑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트임 사기를 쳤으면 이제 애교살 사기를 쳐야겠죠? 쳐서 여기 살짝 남겨뒀잖아요. 중간부터 해서 여기까지 해주고 연김에 이렇게 하이라이트 브러쉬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 발색이 안 된다고 계속 올리지 말고 이렇게 둥글둥글 하다 보면 올라오거든요. 이걸로 또 눈 앞머리도 아까 쉐딩할 때 비어두라 했던 부분 있잖아요. 거기 부분을 이걸로 확실히 한 거 안 한 거 눈 차이가 크고 더 코가 높아 보이죠?
이제 애교살을 그려줘야겠죠? 약걸로 애교살 그림 밑에 부분을 이렇게 트임처럼 길게 그려줘가지고 사기를 치는 거예요. 또 쉐딩 컬러 쓰셔도 되는데 약간 살짝 핑크기가 돌아야 섀도우가 핑크해서 자연스럽거든요. 컨실러 브러쉬로 살짝 밑에 부분 정리해주고 게다가 이제 붓펜으로 전면 본 상, 정면을 본 상태에서 제 여기, 여기 속눈썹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앞까지 쭉쭉. 그리고 꼬리를 빼주는데 아이라인 그리기 어려우신 분들은 요거 진한 섀도우 묻혀서 눈매 따라서 쭉 빼면 되거든요. 가이드 확실히 잡고 하면 편하기 때문에 가이드 잡고 그려보세요. 아이라인 그릴 만큼이 아니라 그것보다 좀 더 앞에 이제 이 펜슬 아라로 그 뒤를 이렇게 그려서 끝부분을 자연스럽게 빼준 거거든요. 제가 이 방법을 매우 사랑합니다. 펜슬로 하면 안쪽이 선명하게 안 되기 때문에 안쪽에 선명하게 한번 그려주고 그 뒤에는 슬림하게 빼주, 자연스럽게 빼주는 거예요. 브러쉬 이용해서 슉 빼면 됩니다. 아까 섀도우 묻혀놨기 때문에 그걸로. 그리고 아이라인 잘 그리는 방법은 정면을 보고 그리는 게 제일 낫고요. 이렇게 해서 그리면 눈 떴을 때 다르기 때문에 제가 아이라인 길게 그리기 때문에 눈썹이 더 짧아요. 그래서 눈썹을 더 길게 그려줘야 돼요. 이렇기 때문에 화장을 하고 저는 가끔 눈썹을 그릴 때가 있고 컨실러 살짝 묻혀서 여기 아이라인 밑에 부분을 이렇게 한번 슉 해주면 더 깔끔해지고 눈이 더 커 보여요. 뷰러로 중간 찍고 앞에 찍고 뒤에 찍고 깜빡 속눈썹 붙여줄게요. 점막 너무 밑에보다는 속눈썹 사이사이에 넣어준다는 느낌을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속눈썹을 다 붙였고요. 여기에 마스카라 묽은, 살짝 묽은 게 좋거든요. 쓱쓱 발라주고 이로크롬 마스카라까지 해줬고요. 이제 언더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이렇게 한 오 초 정도 해주고
여기 한번 해주고 여기도 다음은 장렬로.
여러분 시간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고데기를 물결로 해줄 거고요. 일단 먼저 C컬 넣고 뜨거워졌을 때 해서 이렇게 식혀주세요. 뜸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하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서 말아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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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렇게 하면 머리 완성.